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전에 한 녹화를 이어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방금 전까지는 제가 브레드전 이렇게 계속했었죠? 그래도 여기서 계속 그, 그 녀석이 올 때까지 계속 전 여기서 할 겁니다. 노가다. 하, 그 노가다 얼마나 빨리 해야 되는지 모르겠군요. 어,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 와우, 대박이네요. 그래서 놔두고요. 안돼! 반대쪽에 와 왔습니다. 아, 존나 열받아 죽겠네. 와, 아까부터 계속했는데 한 번도 안 나왔었죠? 아니, 나오긴 나왔었는데 그게 뭐지? 예, 되지를 않았죠? 어, 또. 아, 이게 끝까지 안 나오네? 얘가? 들어와, 들어와. 그 몬스터가 제일 싫어하는 걸까요? 완전 풀 무작정 공격하고. 풀도 언젠가는 공격하면 세져요. 솔직히 저 이거 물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저는 이제 또 불꽃 같은 애기 때문에 불을 골랐습니다. 음, 영 안 나오네요. 아, 영 열받네. 네. 나 몬스터 강화를 하겠습니다. 에이, 뭐야. 이천오백 원이나 써야 되는 거야. 상강. 아, 저 코인이 없는데, 이제. 칠백 원, 칠백 원, 칠백 원, 칠백 원. 다 칠백 원이군요, 여러분들. 제발 나와줘, 나에게로. 나에게로 와, 나에게로. 제발. 공격! 음, 많이 죽었네요, 저 생각보다. 역시, 저 엄마 잔소리가 심합니다, 역시.
오, 녀석 나왔었네요. 오, 저 이제 녀석을 모두 스킬 딱 한번 써보고 싶네요, 여러분들. 네, 약간 표준적으로 다시. 아, 저 이제 표기하고, 잠깐. 저 이제 위로 갈 거예요, 위로. 물에 던져는 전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그냥. 점점 열받네, 이게. 나 몬스터로 팔아야겠다. 저 몬스터로, 몬스터로 팔겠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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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가 단가요? 너까지. 천구백 원. 돈이 다 모였군요. 나 저 물에 던져놓은 사파이어 동굴. 나몽이라는 녀석이 들어가자. 물한테는 혹시 풀이 좋지 않을까 해서요. 포켓몬 상성에도 재밌습니까? 잠깐만요. 어, 됐습니다. 오, 한 방이네요. 어, 병, 번개? 번개? 번개탈? 번개, 번개? 번개, 번개. 아무 번개. 아무 번개. 아, 또 녀석으로 던졌죠? 이제? 뭐지? 음, 이 녀석은 좀 뭔가 이상한 것 같네요. 아, 여러분들 제가 오늘 할 일이 많아서 방송을 거의 제가 오늘 거의 못 찍어요. 어, 저번 시간에까지만 해도 계속 시간이 없어서 못 찍었기만 했지만. 이 녀석은 저 일단 놔둘 거예요. 내 던전만요 계속 올라. 부럽다. 진짜 부럽죠, 여러분들. 저도 부럽습니다, 개인적으로. 오, 슈퍼 파수꾼 <laughs> 멋있는. 뭔가 로얄나이츠 그 녀석 디지몬 중에 그 듀크몬이라는 녀석이랑 닮았네요. 듀크몬.
성스러운 그 얘가 나오더라고요. 오! 얻었습니다. 그 몬스터. 와. 여기서 나오네? 빨리빨리 끊어주신다, 여러분. 야. 아! 죄송합니다. 엄마! 여러분, 죄송. 엄마, 잠깐만! 아, 엄마, 나 방송 중이라고!
오빠 나 다 했는데.
조용히 안 해? 엑스프레스! 엄마, 이제 끝날 겁니다. 이 녀석은. 캣다운. 한번 진화도 시켜보자. 우와, 이 녀석. 아, 이런 녀석이 어, 여기서 진화네. 아까 여기서 진화했어. 진화, 궁극 진화, 이 녀석. 티라. 오늘 진화하기. 오, 진화한다. 오, 진화했습니다, 여러분들. 오, 진화했네요. 오, 멋있어졌네, 좀 더. 한 단계에서 뭔가 좀 멋있어졌습니다, 이거. 얘가 티, 티란이라는데요? 음, 뭔가가 이름이 거의 바뀐 것 같진 않은데. 티란, 티라, 티란. 뭔가 바뀐 것 같진 않죠? 이거 한 마리 보죠. 아, 이 녀석이구나. 아, 티란, 티란. 진화 전 티란데, 진화니까 티란이라고 돼 있네요. 티란.
오빠, 제 공룡 예전.
동그레주의. 예, 번개로 데려가십니다. 햇반. 이 사람은 여기, 여기 위에 별명이 햇반이라는데요. 햇반.
나.
이건 여러분들 이건 제 동생이니까 상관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건 안 되는데. 오, 됐다. 어? 뭐죠? 햇반 공격! 내 햇반이 우쭈쭈! 공격! 헛! 첫! 스어! 헛!
와. 엄마는 방, 알았어요, 엄마. 이거 하고 갈게요.
가.
예, 예. 뭐, 삐삐야.
가.
엄마 지금 방송 중이란 말이야.
뭐가 방송 중이야?
엄마 귀찮은데 빨리 주세요. 네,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